안녕하세요, 밀쌤입니다. 치과에 과연 가성비 시술이 있을까요? 진료비가 저렴해서 가격 대비 효과가 많이 난다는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치과 가성비 시술 탑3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치과에서는 잘 말 안 해주는 시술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치과에 가면 임플란트 해야 된다, 교정해야 된다, 크라운 해야 된다 얘기는 많이 듣겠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세 가지 시술은 잘 얘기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시술은 진료비가 저렴해서 가격 대비 효과가 많이 난다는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가성비 시술 첫 번째는 잇몸 치료인데요. 잇몸 치료가 왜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느냐? 잇몸 치료는 우리가 밥을 먹고 나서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세균막을 만들고 또 치석을 만드는데, 이 치석들이 치아에 있는 치아 표면에도 쌓이지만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잇몸 주머니 안쪽까지도 차게 돼요. 그래서 입안에 이렇게 구석구석 틈 같은 게 존재하게 되는데, 근데 이 안에 치석이 생기고 플라그가 끼게 되면 사실은 양치질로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치과에 오셔서 스케일링 받고 이제 잇몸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 치료 비용이 부분별로 다르긴 하겠지만 전체 부분을 다 받으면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선 3회에서 4회에 나눠서 받게 돼서 생각보다는 올 때마다의 비용은 많지 않고, 그리고 잇몸 치료 오시면 올 때마다 전체적인 구강 상태라던가 그리고 구강 교육도 같이 해주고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보통 설명을 많이 해주거든요. 이 치료를 받으면 임플란트 해야 될 위험도가 굉장히 줄어들어요. 저도 가끔 잇몸 치료를 정말 당장 빼야 될 것 같은 환자분들한테 치료를 해드렸을 때 3년, 5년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치아가 막 흔들리고 있을 정도로 안 좋았지만 염증이 쫙 가라앉으면서 어느 정도 탄탄하게 유지가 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65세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2개 정도 임플란트 보험이 되잖아요. 근데 막 62, 3세에 치주 치료 한번 하셔가지고 3년을 <laughs> 버티는 거죠. 국가에서 건강보험이 되는 임플란트를 2개를 하실 때까지 버틸 수 있게 하는, 어떻게 보면 100만 원의 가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가성비 시술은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치료인데 미백입니다. 성형수술도 하시고 요즘 피부과에서 리프팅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치과에 비유하자고 하면 미백은 리프팅이고 성형수술은 라미네이트입니다. 솔직히 나의 본연의 이목구비를 유지하면서 건강하고 탱탱하고 아름다운 얼굴선을 가지는 게 리프팅이잖아요. 치아 미백이 사실은 그렇습니다. 비용도 많지 않으면서 정말로 이미지가 환하고 아름다운 치아 색조, 그렇게 되면 웃었을 때도 뭔가 되게 환하다, 미소가 아름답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누렁이의 대명사였던 뭐 유병재라던가 이번에 라미네이트를 했잖아요. 전후를 보시면 치아 색깔이 얼마나 이미지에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미백은 치아를 산소로 밝게 만드는 거예요. 치아 표면에 현미경으로 봤을 때도 치아 손상이 거의 없이 하얗게 만들 수 있는 가성비 시술, 그리고 가역적인 치아에 큰 손상 없이 치료할 수 있는 게 미백입니다. 미백과 라미네이트 비용을 설명드리면, 라미네이트는 치아 개당 정말 저렴하게 하셔도 한 3, 40은 하고 보통은 한 60에서 90까지도 선이 형성돼 있어요. 미백은 전체 치아를 보이는 치아 소구치까지 거의 다 한 번에 해드리는데 전문가 미백 3회를 하셔도 보통 40에서 60만 원, 100만 원 안쪽으로 보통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준비하고 하는 것까지 1시간 정도면 치아가 정말 남들이 봤을 때도 너는 정말 환하다 라고 할 정도로 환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성비 시술 불소도포입니다. 불소도포 하니까 너무 또 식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청소년기 친구들은 우리나라 평균적으로 1년에 만 12세가 1.8개 정도 썩고 있거든요. 1년에 2개 정도 썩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린 나이에 1년에 2개씩 썩을 거 불소도포가 한 3만 원 정도 보통은 하는 것 같아요. 2, 3만 원. 근데 한 2, 3만 원 들여서 1년 동안 썩을 거를 하나도 안 썩게 만들면 한 2, 30만 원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불소도포라는 거 효과가 한 6개월은 가거든요. 치아를 되게 단단하게 만들고, 또 중요한 거는 썩던 치아도 정지시켜요. 그러니까 당연히 레진 치료할 바에야 이 불소도포로 6개월에 한 번씩 꾸준히 하면서 아이들의 치아를 강화시키고 충치를 정지시켜야 되는 거죠. 정말 가성비 있고 아이들의 이제 구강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에게도 가성비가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가서 시리신 분들은 불소도포하면 너무 좋고요. 생애 주기별 구강 질환이 있어요. 어렸을 때는 충치가 잘 생기고 청소년기에 지나고 나면은 이제 충치가 줄기 시작해요. 30, 40대 치주 질환이 정말 많이 늘어나요. 40, 50대 시니어가 되시면 잇몸이 내려가고 치주 질환이 같이 심해지면서 치아 뿌리의 충치가 다시 또 늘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시니어들은 불소도포가 또 엄청 도움이 됩니다. 미백 치료 후에도 시린이가 있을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가성비 있는 시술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는 거고, 여러분들이 치과 한 번 가면 100만 원 나올까 200만 원 나올까 꺼리기만 하시는데 조금 알아보시고 그리고 오셔서 나는 불소도포 하고 싶다, 나는 미백하고 싶다, 나는 잇몸 치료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좀 예방치료 위주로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가성비 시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가성비 있는 치료는 구강검진이라고 생각해요. 구강검진을 자주 1년에 한 번 적어도 하시는 거는 정말 100세까지 자기 치아를 가져가는 정말 중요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